아제르바이잔 힐튼 호텔에 드디어 날이 샜는데요. 어젯밤 10시경에 있었던 일인데 이제서 숙소를 잡아서 들어가서 좀 쉬게 됐습니다. 오늘 저녁에 6시 30분쯤에 비행기가 다시 온다고 하네요. 하여간 다양한 일입니다. 뭐 생전에 이런 일이, 세상에 이런 일이에나 나올 만한 일이 벌어졌고, 저희들이 뭐 생전에 와볼 수 없는 아제르바이잔이라는 나라를 오게 됐네요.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. 여기 이쁜 이 바다가 있는데요.
테레비는 물론
예, 잘 이 바다 이름도 아직 모르겠습니다.
카스피해.
카스피해라고 하는데 맞나 안 맞나도 모르겠습니다.
테레비는 LG고 확률 98%.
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